오늘 본문은 잠언 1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고 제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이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 성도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집을 짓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집을 짓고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신앙의 집은 두 종류의 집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집이냐 아니면 어리석은 사람의 집이냐 하는 두 가지 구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마태복음 7장 마지막 부분에서 건축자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7장 24절과 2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모래 위에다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과 또 같으리니 말씀하며, 예수님께서 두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집과 어리석은 사람의 집을 구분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고 한다면 모두가 다 지혜로운 사람의 집을 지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리석은 사람의 집을 짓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의 집과 어리석은 사람의 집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집을 짓는 일에 대해서 어떤 재료로 집을 짓느냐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말씀하지 않으세요. 보수로 짓느냐, 금으로 짓느냐, 은으로 짓느냐, 나무나 또 흙으로 짓느냐, 여기에 대해서 일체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집의 크기와 작은 것에 대해서도 일체 말씀하지 않으세요. 집의 어떤 외형적인 것에 대해서도 말씀하지 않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시냐면 기초를 어디에 둔 집이냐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기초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지혜로운 사람의 집과 어리석은 사람의 집으로 이렇게 구분되고 있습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이냐 아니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이냐 이렇게 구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의 기초를 반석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위에 집을 짓느냐 아니냐를 이렇게 구분하고 계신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은 지혜로운 자의 집을 짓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이 주는 훈계, 징계를 잘 받아들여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 보시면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말씀합니다. 이 보면 훈계 또 징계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된 길을 가게 될 때, 그리고 이미 잘못된 길을 갔을 때 부모가 책망하고 또 채찍을 들어서 매로 다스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징계와 훈계를 잘 받는 것을 싫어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이 세상의 훈계나 징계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학생들이 선생님의 훈계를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또 자식들이 부모의 훈계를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대부분 아이들이 어른들의 잔소리점으로 생각하고 듣는 것을 싫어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훈계와 잔소리를 싫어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오늘 1절 하반절에 보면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무엇과 같다고 그랬습니까? 짐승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무슨 말씀일까요? 그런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전혀 길들여지지 않는 그런 상태, 야생동물처럼 그렇게 태어납니다. 그러니 교육을 잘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천방지축으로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되는 거예요. 부모로부터 양육과 교육을 잘 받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어른들에 대한 예의를 잘 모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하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공동체 생활 잘할 수가 없어요. 학교 생활이나 직장 생활을 잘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제약된 본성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또 자기 욕심이나 자기 성질대로 살고 싶어하지 훈계와 책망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요즘 길거리에 아이들이 잘못하는 것을 보고도 야, 너 그러면 안 돼 라고 그렇게 어른들이 야단을 치지 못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가 무슨 복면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바로 그런 세상이에요. 하지만 훈계를 잘 받아들인 사람이 자기 인생을 복되게 하고 행복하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훈계를 잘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기 인생을 불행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잠언 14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잠언 8장 33절에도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말씀합니다. 잠언 10장 17절을 보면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말씀합니다. 훈계를 굳게 잡아서 놓치지 말라고 말씀해요. 훈계를 잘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훈계를 잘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가게 되어도 훈계를 듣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릇 가느니라. 잘못된 길로 간다는 거죠. 이것은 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훈계와 책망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집을 튼튼하게 짓기를 원하고, 그리고 신앙의 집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집을 짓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기초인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기초 위에 세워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 말씀이 주는 훈계와 교훈을 잘 들어야 되는 거죠. 사실 이 징계와 훈계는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남을 충고하고 잘못된 것을 책망할 때 사랑하는 마음이 없을 때는 할 수가 없습니다. 가령 내 자녀가 잘못 행할 때 부모가 어떻게 합니까? 따끔하게 매를 들고 회초 때립니다. 왜 매를 들고 때릴까요? 내 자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한 내 자녀가 올바른 길로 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하지만 남의 자식이 그릇된 행동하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혹 욕하고 지나갈지 모르지만 때리거나 책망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 아이도 아니고 내가 그 아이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잠언 3장 11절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자, 이 말씀 보면 대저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한다라는 표현이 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도 자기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가고 불신앙의 길을 갈 때 징계하세요. 그죠? 왜 징계합니까? 사랑은 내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징계와 꾸지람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싫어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어떤 분이 말하기를, 목사님, 이번에 하나님께 크게 되게 혼났습니다. 근데 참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내가 지금 당하는 어려움과 고통이 내가 잘못해서 그릇된 길로 가서 하나님께 책망받은 것이고, 그 일로 인해서 내가 정신이 번쩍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훈계와 징계를 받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신앙의 집, 지혜로운 사람의 집을 건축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119편 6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말씀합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고난 당한 이후에는 주님의 뜻을 깨닫고 바른 길로 가게 되었다는 그런 고백이잖아요. 시편 119편 71절을 보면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말씀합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그저 내 생각대로 살았어요. 그죠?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그렇게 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 징계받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난 이후에야 아, 내가 어리석은 짓을 했구나, 미련한 짓을 했구나, 그렇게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런 반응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임하는 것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히브리서 12장 8절을 보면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하여 친아들이 아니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하시고 고통을 주시는 것은 우리를 친아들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징계와 훈계를 잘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징계와 훈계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시켜 나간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지혜로운 자의 집을 세워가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아내의 역할이 소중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볼까요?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말씀합니다. 자, 이 말씀은 선대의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진 아내는 남편의 자랑과 기쁨이지만 자기 남편을 부끄럽게 하는 아내는 그 남편의 뼈를 썩게 하는 염증과 같은 존재다. 그렇게 말씀해요. 솔로몬의 실패는 어떻게 보면 자기 아내를 잘못 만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방 여인들을 만나서 정략 결혼한 것이 솔로몬의 가장 실패의 큰 원인입니다. 왜요? 이방 여인들과 결혼함으로 해서 우상을 끌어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왕기상 13장 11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1000명의 그 많은 여인들이 솔로몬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다는 거예요. 그 정략 결혼하다 보니까 그 여인들이 섬기는 나라의 우상들을 끌어들인 거예요. 그 나라를 우상을 만드는 나라로 만들어버린 거죠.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의 그 미모에 빠져서 아마 정신이 다 잃어버려서 그 마음이 그렇게 돌아섰던 거죠. 그래서 나중에 잠언 31장에 보면 현숙한 여인이 어떤 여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 31장 30절을 보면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배우자를 선택할 때 고운 것 찾잖아요. 아름다운 것 찾지 않습니까? 하지만 솔로몬은 그것도 다 헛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여인이 현숙한 여인이라고 말하고 있냐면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숙한 아내는 어떤 여자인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아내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아내가 지혜로운 아내가 되고 그 지혜로운 아내가 남편의 자랑이 되고 기쁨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가정에 며느리가 잘 들어와야 된다는 말씀을 종종 하시는 것 들어보았을 겁니다. 며느리가 잘못 들어오게 되면 집안이 망한다는 말씀 많이 하셔요. 며느리의 역할이 그만큼 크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진 아내, 슬기로운 아내가 지혜로운 사람의 집을 세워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지혜로운 자의 집을 세워가기 위해서는 어떤 생각과 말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5절 6절 말씀 볼까요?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여러분, 잠언에 보면 의인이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이 의인이라는 말은 성인 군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히 이 악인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이겠죠. 하나님 말씀에 관심 없고 무시하는 사람, 순종하지 않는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 서두에 지혜로운 사람의 집은 무엇을 기초로 삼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진 사람이 결국 자기 신앙의 집을 지혜롭게 아름답게 잘 세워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진 사람은 일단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직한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은 어떤 말일까요? 사람을 살리는 말입니다. 그죠? 사람을 위로하는 말이에요. 행복하게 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관심도 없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는 불순종의 사람들은 언제나 나쁜 생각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피를 흘리는 쪽으로 말하고 행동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과 통치가 이루어지게 되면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의 통치보다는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게 되면 말을 함부로 하게 되죠. 가족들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합니다. 그죠? 상처 주는 행동을 하게 돼요. 그러면 그 가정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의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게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의 생각과 말로 가정은 행복하게 잘 갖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의 가정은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다. 그저 세워지는 것도 아니고 공짜로 세워지는 것도 아니에요. 첫 번째, 오늘 하나님 말씀의 훈계와 징계를 잘 받아들이는 사람. 그죠? 두 번째는 어질고 슬기로운 아내로 말미암아서 지혜로운 가정이 세워져 간다는 것 기억하시고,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가진 사람들의 생각과 말로 지혜로운 사람의 집이 세워져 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 말씀을 기초로 하는 가정, 반석같이 세워지는 지혜로운 가정을 잘 세워가는 은혜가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